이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지요. 마무리하면서 첫 번째 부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당시에 신분이 선교사였지요. 선교사에서 이제 복음의 가장 최전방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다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믿음이 크지 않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처음에 3주 정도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핍박을 받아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지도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도 이들에게도 기도를 부탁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그래서 오늘 이 본문 1절부터 이것이 3절까지인데 이 본문은 우리가 선교사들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구절들을 붙잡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무엇을 기도해달라고 하고 있습니까? 복음의 사역에 아름다운 열매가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1절 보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도록 기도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작은 씨앗이 떨어졌지만 그곳에 복음이 영광스럽게 퍼져나가도록, 하나님의 열매가 되도록 기도해달라. 복음 전도자들을, 사역자들에게 이게 가장 큰 기쁨이에요. 굶어도 좋고요. 그리고 배가 고파도 좋고요. 자녀들 교육을 못 시켜도 좋아요. 가장 기쁠 때가 언제인가? 내가 뿌린 씨앗이 자라서 열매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될 때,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하면서 얼마나 산전수전 다 겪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에게 기도해달라고 지금 기도 제목을 내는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열매가 생기도록 기도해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선교사님들이 사역하는 곳에 열매가 풍성하도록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둘째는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옵소서 하라. 지금 영적 최전방에서 싸우면 가장 우선적인 타겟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 어떤 많은 고난이 있고 박해가 있고 부당한 대우가 있고 불이익이 있고 악한 사람들이 아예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우리가 선교사님을 보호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우리가 악한 사람들을 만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 끝부분에 보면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자기가 전도를 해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들은 복음에도 막 가슴을 치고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심혈을 기울여서 전한 복음에도 듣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사도 바울의 아주 경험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죠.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5절이죠. 후원하는 교우들이 사랑과 인내로 기도하게 하고 지속적으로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인내를 가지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 후원을 해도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의 교회는 건물을 짓는다고 빚을 많이 냈기 때문에 그 빚낸 교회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뭐예요? 선교사님들 후원을 끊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성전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교회를 크게 짓고 빚을 많이 내어서 짓고, 그리고 교역자들의 또 쓰임새, 그리고 선교사들의 후원 끊는 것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후원을 하면 끝까지 해야 하고 그들이 물질 때문에 복음 사역에 방해가 받지 않도록 그렇게 후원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섬길 수 있도록 너희들이 행동하고 기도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부터 15절까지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 살아가야 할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6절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아주 좀 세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편지 마지막에 우리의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서 떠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11절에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누굴까요? 교회 안에서 사역은 하지 않고 일은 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말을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큰 시험에 들고 어려움에 빠집니다. 그러니까 주보가 나와도 가장 먼저 뭐부터 체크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타부터 체크해요. 동그라미 딱딱 쳐가지고 오타가 생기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이 초대교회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때문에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어려움을 받고 이렇게 하는. 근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굉장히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떠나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떠나라. 그리고 시한부 종말론에 빠져가지고 이제 곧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는데 왜 봉사하고 왜 일하냐? 바보 아니냐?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해야지. 봉사하는 것이 뭐가 중요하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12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굉장히 세련되게 번역한 겁니다. 이거 직독직해하면 어떻게 되겠냐면 쓸데없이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조용히 있으라, 이 말이에요. 쓸데없이 참견하지 말고 입을 다물고 조용히 있으라. 그러니까 자신의 일을 하면서 교회에 폐를 끼치지 말고 너희들이 사역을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조용히 있으라. 이렇게 아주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4절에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는 거예요. 부끄럽게 하라. 그 사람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온 공동체가 깨닫게 함으로써 그 사람을 부끄럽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바로 앞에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 이렇게 알고 있죠. 근데 아니에요. 먹지도 말게 하라는 거예요. 이건 개인에게 준 개인 윤리가 아니라 공동체 윤리예요. 먹는 것을 뺏어버리라는 거예요. 일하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거든 그 사람이 먹으려고 하는 것을 옆에 있는 사람이 뺏어버리고 굶기라는 말입니다. 이건 공동체 윤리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사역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 여기저기 말로 옮겨 다니고 그 원망, 불평, 다른 사람 험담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이 먹는 것을 뺏어버려서 당신이 죄를 짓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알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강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나 걱정이 됐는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15절에. 그러니까 사랑을 가지고 하라는 말이죠. 왕따를 시키거나 추방하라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이 사랑을 가지고 일시적으로 권면하고 일시적으로 징계해야 한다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본을 들어서 이야기를 해요. 나를 봐라, 나를 본받아라. 너희들이 3주간 나에게 본 것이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 7절부터 9절까지 우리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자기를 본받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뭘 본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첫째, 나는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규모 있게 행했다. 원칙을 가지고 일했다. 질서 있게 일했다. 이걸 본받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육부서에 아이들이 만약에 50명이 오는데 어떤 집사님이 간식을 사는데 150개를 사요. 왜 150개를 삽니까? 물어보면 150명 올 줄 믿고 삽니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해요. 얼뜻 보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150개 사서 100개 남는 거 어떻게 합니까? 선생님들 나눠주고 자기 또 가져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헌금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 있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질서하게 행하지 않았다. 너희도 이렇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 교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내가 일했다. 먹는 것까지도 스스로 값을 치르고 생계비를 받지 않았다. 그러니까 교인들이 헌금을 해서 사도 바울을 먹여 살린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직접 일을 해서 먹고 살았고, 그리고 심방할 때 내가 너희들에게 공짜로 먹은 것이 있느냐? 다 먹어야 할 때도 값을 지불하고 먹지 않았느냐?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대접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은 너희에게 본을 보이게 하려 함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진 권리를 사용 안 했죠. 충분히 헌금으로 생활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지만 그것을 교육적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세대를 보면 자신이 받은 권리를 다 사용하는 것이 똑똑한 것이고 그것이 지혜로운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있어요. 성경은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너희들이 어떻게 교회 안에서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사도 바울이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형제들아, 13절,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선을 행하다가라고 하는 것은 윤리 도덕적인 착한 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앞에서 얘기했던 게을러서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죠. 말을 옮기며 일만 만드는 사람들이 있죠. 규모 없이 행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을 보면서 성실하게 교회를 섬기고 자기 일을 충실하게 하는 사람을 뜻하는 거예요. 같이 이제 공동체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열심히 일하는데 이 사람들 무분별한 종말론에 휩싸여서 24시간 가정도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기도만 하고, 그리고 당신 일하지 말고 우리와 같이 기도해야 돼.
일상은 뭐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의 예배만 중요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속에서 낙심하지 말고 하던 일을 계속 하라는 거예요. 위로하고 권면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마무리하는 데살로니가 후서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하루를 주와 동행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긴 오시는데 오실 날은 아무도 모른다. 예수님 자신도 모른다. 우리의 신앙은 어떠해야 하느냐? 오늘 하루를 잘 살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라. 내일 오신다고 해도 오늘 하나님이 사과나무를 심는 것이 사명으로 줬으면 그것을 심고 죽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임박한 종말론 여기에 휩쓸리지 말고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부모가 외출을 나가는데 아이가 5분에 한 번씩 전화 와요. 엄마 언제 와? 어디쯤이야? 어디야? 계속 전화 오면 부모가 무슨 느낌이에요? 이 자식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바른 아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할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언젠가는 오겠죠, 부모님이. 우리가 나갔다가 언젠간 들어올 거 아니에요. 얘가 뭔 짓을 하려고 계속 물어보지? 의심이 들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것입니다. 주님이 당장 오늘 저녁에 온다고 해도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죠. 이것을 가지고 사도 바울이 편지의 마무리를 하면서 너희도 이렇게 살라 하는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라고 하는 성경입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주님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고 열매를 오늘 하루도 맺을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이 시간 하나님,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르침으로 믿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규모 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좋은 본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우리 공동체와 가정 가운데 하나님 가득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